안녕하십니까, 땀또입니다. 완전 봄입니다. 조금 있으면 여름 될 것 같아요. 먼지가, 미세먼지가 상당히 안 좋거든요. 마스크 가급적이면 쓰고 다니세요. 조금만 다녀도 목이 칼칼해집니다. 이런 날 친구들하고 삼겹살에 소주가 생각나네요. 뭐 바람일 뿐입니다. 여튼 오늘도 푸쉬업 어, 하기 전에 제가 진짜 많이 좋아졌어요. 원래 이렇게 하면 막 여기 찢어지는 통증이 있었거든요. 근데 지금 일하면서 계속 오토바이를 잡고 있기 때문에 이 통증하고 자고 일어나면 어쩔 수 없이 있더라고요. 제가 옆으로 자지 않으면 잠을 못 자요. 근데 그것 때문에 아픈 것 같습니다. 그걸 제외하고는 지금 엄청 좋아졌습니다. 와, 친구 진짜 친구 말 잘 들어야 돼요. 너무 좋아졌습니다. 그래서 이거 이제 자는 습관 고치고 어느 정도 이제 좀 하다가 이제 통증이 더 완화되면 버피 할 겁니다. 진짜 많이 좋아졌어요. 그래서 오늘은 일단 푸쉬업, 오늘도 푸쉬업 백 개 나눠서 하겠습니다. 화이팅! 칠십 개 했습니다.
출퇴근하면 이제 노들길로 자주 다니는데 지금 벚꽃놀이가 한창이네요. 사람들 뭐 사진 찍고 나 잡아봐라 막 이러면서 찍고 보기 좋더라고요. 역시 이쁜 건 사람을 즐겁게 하는 것 같습니다. 이뻐져야 돼요. 어쩔 수 없는 불, 분, 불문율 같습니다. 살 뺄 겁니다. 살 뺄 겁니다. 자, 삼십 개 더 하고 끝내겠습니다. 삼십 개 더해서 백 개 끝났습니다.